친환경 자동차의 대표 아이콘인 전기차. 멋들어진 디자인과 뛰어난 정숙성으로 많은 인기를 끌었는데요. 최근 전기차에 대한 수요가 급격하게 줄어들었습니다. 전기차 대표 브랜드인 테슬라 모델의 가격은 적게는 오천만 원부터 많게는 일억 일천만 원까지 절대 만만치 않은 가격인데요. 그 밖에도 보조금 감소, 경기 침체 등 경제적인 이유로 전기차를 구매하려는 이들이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국내에서 무려 이천만 원짜리 전기차 모델이 출시된다고 하는데요. 도대체 어떻게 값비싼 전기차를 중저가로 판매할 수 있을까요? 전기차 가격 인하로 인해 전기차 시장의 판도는 어떻게 변화할까요? 지금 바로 알아보시죠. 대세로 여겨지던 국내 전기차 인기가 급격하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구매 보조금 축소로 소비자들의 부담이 크게 늘어난 것이 원인인데요. 점점 활력을 잃고 있는 전기차 시장을 되살리기 위해 국내 완성차 업체들이 나섰습니다. 바로 중저가 전기차를 생산하는 것입니다. 케이지 모빌리티는 지난해 출시된 토레스 플랫폼을 기반으로 만든 중형급 에스유브이 토레스 이브이엑스를 선보였는데요. 보조금 적용 시 삼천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기아 자동차도 중저가형 전기차 보급에 나섰습니다. 경차를 기반으로 한 레이 이브이가 사전 계약에 돌입했는데요. 레이 이브이의 공시 가격은 이천칠백만 원부터 이천구백오십만 원대이고 보조금을 받는 경우 서울시 기준 이천만 원대 초반까지 내려갑니다. 높은 가격대 때문에 고급차라고 불리던 전기차를 중저가 모델 가격에 구매할 수 있게 된 것이죠. 그렇다면 완성차 업체들은 도대체 어떻게 저렴한 전기차를 내놓을 수 있는 걸까요? 그 비법은 바로 배터리에 있습니다. 전기차는 배터리가 원가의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기 때문에 배터리 가격만 줄여도 원가를 크게 절감할 수 있는데요. 다른 배터리 대비 저렴한 가격에 엘에프피 배터리를 탑재하는 것이죠. 엘에프피 배터리는 리튬, 인산, 철로 구성된 배터리로 니켈, 코발트, 망간으로 만들어진 엔씨엠 배터리와 니켈, 코발트, 알루미늄으로 만들어진 엔씨에이 배터리보다 훨씬 저렴합니다. 에너지 밀도가 낮아 주행거리가 짧고 충전 시간이 느리다는 단점이 있었지만 기술력 발전으로 단점이 많이 극복되었죠. 엘에프피 배터리의 전기차 시장 점유율은 사 년 만에 십 퍼센트 미만에서 무려 사십 퍼센트로 확대됩니다. 토레스 이브이엑스와 레이 이브이에도 엘에프피 배터리가 탑재됐는데요. 국내뿐만 아니라 전 세계 완성차 업체들도 엘에프피 배터리 사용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최근 엘에프피 배터리를 탑재한 모델 Y를 국내에 출시했고요. 국내 배터리 삼 사인 엘지, 삼성, 에스케이온도 엘에프피 배터리 생산을 준비 중입니다. 그렇지만 엘에프피 배터리에는 치명적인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재활용이 어렵다는 점입니다. 엘에프피 배터리의 구성 요소 중 리튬을 제외한 나머지 금속은 가치가 낮기 때문에 오히려 폐배터리 광물의 회수 비용이 더 많이 들 수 있다는 것이죠.
국내 리서치 기관인 에스엔이 리서치에서는 이천사십 년 폐전기차 발생량이 약 사천만 대에 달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중저가형 전기차가 늘어나며 전기차 시장이 더 커진다면 폐배터리로 인한 환경오염 문제도 심각해지는데요. 하루빨리 경제성을 갖춘 폐배터리 추출 공정을 개발하는 것이 전기차 폐배터리로 인한 환경오염을 줄일 수 있는 방법입니다. 다행히 많은 기업에서 국내외 전기차 폐배터리 재활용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국내 주요 비철금속 기업인 영풍은 건습식 통합자원순환 공정을 통해 사용 후 배터리 리사이클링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영풍은 지난해 파일럿 플랜트를 완공하고 세계 최초로 건식 공정에서 리튬 회수에 성공한 바 있습니다. 영풍의 기술은 배터리의 핵심 소재인 리튬을 건식으로 포집 및 회수한 후 농축된 중간 원료를 습식으로 처리해 니켈, 코발트, 구리 등 배터리 핵심 소재 광물을 회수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 기술을 활용하면 기존의 엔씨엠, 엔씨에이 배터리는 물론이고 엘에프피 배터리까지 재활용할 수 있습니다. 기존의 습식 기술로는 회수가 어려웠던 철 성분도 슬래그 등의 형태로 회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에 영풍은 이천이십이 년 에너지기술평가원의 국가전략과제인 엘에프피 배터리로부터 탄소 저감형 배터리 원료와 기술개발 프로젝트에 엘에프피 배터리 건식 재활용 담당 기업으로 참여하여 알앤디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영풍은 그 밖에도 세계 제련소 최초 무방류 시스템 도입, 온실가스 배출 감소 등 기업이 성장하는 만큼 경제와 환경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 앞장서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다양한 친환경 사업에 박차를 가할 예정입니다. 친환경을 목표로 만들어진 전기차가 폐배터리라는 골치 아픈 문제를 떠안고 있다니 값싼 엘에프피 배터리 보급률이 높아지는 만큼 하루빨리 폐배터리 재활용 공정을 발전시키는 것이 중요할 것 같네요. 이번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